예, 내일부터 이렇게 추석 명절이 시작되어서 어, 굉장히 차도 많이 막히고 성도님들도 또 고향에 가시기도 하고요, 오시기도 하고 참 이런 시기인데 또 수요 예배에 시간에 함께 나와서 기도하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특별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마음이요, 어떤 때는 아주 평탄한 벌판을 걷는 것과 같아요. 뭐 아무런 문제가 없이 그냥 편안하게 그 길을 걸어갑니다. 마치 지평선이 쫙 저 멀리 놓여져 있고 그냥 좋은 길을 따라서 걸어갈 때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난데없이 바위처럼 단단한 산악지대가 이렇게 솟아날 때가 있습니다. 마치 그 산악의 그 자리에 어떤 조각가가 끌로 새기기라도 한 듯이 분노와 질투와 호기와 부러움과 미움과 괴로움과 거만과 공포, 또 사랑의 거대하고 거창한 군상으로 꿈틀대는 산악지대가 우뚝 서 있기도 해요. 우리 인생의 길이 단 한 가지의 길을 걷고 가지만 않는 것 같습니다. 씨에스 루이스, 루이스의 서재라고 해서 그 믿음의 작가, 그 옥스퍼드 대학의 영문학과 교수였던 씨에스 루이스가 즐겨 읽었던 책들을 추려놓은 그런 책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의 현현이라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실 때 환희에 젖어서 나는 굳건한 확신을 가지고 꿋꿋이 견디었다. 영적으로 가슴이 벅차고 마음이 기쁘고 또 편안했다. 이 땅에서 나를 방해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다. 그러나 금세 그 기분은 사라졌다. 곧 울적해져서 의기소침해졌다. 삶이 지겹게 느껴지며 짜증이 밀려왔다. 어렵더라도 살아가기 위해선 꾹 눌러 참아야 했다. 위안과 안락은 없었다. 그 직후에 주님이 다시 내 영혼에 위안과 안식을 주시고 내 영혼은 확신을 되찾았다. 한없이 기쁘고 기운이 넘쳐 나를 다시 고뇌의 수렁에 빠뜨릴 두려움과 슬픔, 육체적, 정신적 고통은 없을 것만 같았다. 그런데 다시 내 마음에 고통이 밀려왔고 어느새 기쁨과 환희가 밀물처럼 따라 들어왔다. 이런 과정을 한 스무 번을 감정의 요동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확신과 그 은혜의 환희에 젖을 때는요, 바울 사도가 말했던 것처럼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서 팔 장에 말했던 사망이나 생명이나 기쁨이나 아무것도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놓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그 바울이 가진 확신을 향해서도 나도 그렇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처럼 고통의 쓰나미가 밀려오고 고통이 산악이 마치 나를 뒤집을 것처럼 이렇게 솟아오를 때는 주님, 제가 죽겠습니다. 저를 살려주세요. 도대체 아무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런 두 가지의 이 모습이 이 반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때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요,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평안한 길을 가고 있을 때나 산악을 만났을 때나 또 이렇게 이 잔잔한 바다를 행할 때나 태풍 치는 바다를 행할 때나 하나님은 언제나 한결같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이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시편의 백오십 편의 시편 가운데 만일 좋아하는 시편을 꼽으라면 어떤 시편을 여러분들 꼽으시겠습니까? 보통 시편 이십삼 편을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사십육 편은요, 마틴 루터가 가장 좋아했던 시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루터는 이 종교개혁을 할 때 로마서 일 장의 말씀을 붙잡고 종교개혁을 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솔라 피데죠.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서 이 믿음으로 의인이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이 그 로마서가 마틴 루터의 굉장히 중요한 본문으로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시편은 루터에게 가장 큰 사랑이었습니다. 그가 수년간 신학교에서 가르칠 때 이 시편의 말씀을 가르쳤고요. 그리고 시편 사십육 편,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시편은 그가 가장 좋아했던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이 구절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성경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이 성이 흔들리지 않겠다. 오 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 시편의 감동으로 이 찬송시를 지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루터라고 해서 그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이 없었겠습니까? 어떤 때는 성경을 번역하고 있으면 앞에 마귀가 이렇게 나타나가지고요. 이 성경을 번역하고 있는데 마음을 두렵게 하고 자기의 주의를 흐트린 거예요. 그래서 루터의 방에 가면 자기가 잉크를 적다가 잉크를 들고 벽을 향해서 던졌던 잉크 자국이 남아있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루터는 그 당시에 그 종교개혁을 위해서 그 수많은 이 종교 지도자들과 싸워야 했고요. 또 수많은 제후들과 혹은 그 당시에 기득권들과 많이 싸웠어야 했습니다. 마음이 많이 흔들려서 너무나 외로운 싸움이 많았습니다. 그때 그 친구이고 동역자였던 필립 멜란히톤이요. 우리 함께 시편 사십육 편을 노래하자. 힘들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래서 멜랑히톤이 함께 이 시편을 함께 읽어가면서 그 종교개혁의 그 과제를 다 수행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시편은 일 절에서 삼 절의 내용은요, 엄청난 자연재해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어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의 보호가 되신다. 그리고 사 절에서 칠 절의 내용은 국가적인 재난이 일어났을 때입니다. 온 나라가 떠들고 왕국이 흔들리는 그런 재앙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그리고 팔 절에서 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라. 이렇게 세 개의 큰 절로 이렇게 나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 절에서 삼 절의 내용을 보면요. 다 함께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이 크고 무서운 지진이 일어난 그런 장면과 같습니다. 이 지진은 그 산들을 바닷속에 다 무너뜨릴 수 있는 정도의 지진이고요. 그 대양의 격랑과 파도가 와가지고 남아있는 산들을 다 덮쳐버리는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동일본 대지진 때 이렇게 거대한 쓰나미가 일본의 그 한 번을 훑고 갈 때의 그 장면들이 기억하시죠? 산이며 마을이며 그냥 수많은 그 십일 미터 넘게 세우는 방파제마저도 다 깨어지고 다 물에 잠기는 그런 모습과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지형은요, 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요단강 상류로부터 남쪽 아라바에 이르는 대협곡이 그렇게 지도를 보면 있습니다. 근데 이 강물이 갑자기 범람하면서 요단 강물이 갑자기 범람하거든요. 그때에 이 산들이, 지반이 연약한 산들이 무너져 내리고 갑자기 이렇게 침수가 되면서 꺾여져 내리는 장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히브리 시인은요, 그런 장면들을 생각하면서 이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그런 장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과 바다가 이렇게 동시에 붕괴하는 그런 상황들까지도 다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도저히 컨트롤할 수 없고 통제할 수도 없는 우리의 어떤 혼돈의 세력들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제가 읽어드렸지만 평지를 걷고 있지만 어느 순간 산악이 나를 막아서기도 하고요. 그곳에 우리가 예상치도 않았던 수많은 질문들과 삶의 격동들, 이 감정의 격동을 일으키는 것이죠. 그런 상황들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어둠의 세력들, 혼돈의 세력들은요, 우리가 아무리 방파제를 높이 쌓아놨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릴 정도로, 우리의 삶, 삶을 함몰시킬 정도로 그렇게 큰 파도처럼 우리를 덮쳐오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어놀든지 그것이 넘쳐서 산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 그렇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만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이 모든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은요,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이 모든 혼돈의 세계에 질서를 부여하시고 그 모든 것으로부터 생명을 다 만들어내십니다. 여러분, 출애굽 당시에 그 사백삼십 년 동안의 노예 생활이었습니다. 우리가 한일 관계 지금 계속 뭐 백색 국가의 제외고 또 여러 가지 그 역사적 문제들이 오가고 아직까지 일제 삼십육 년의 그 마음, 그게 다 해결이 안 돼가지고 현대사에서도 아직까지 그 모든 것이 역사적 갈등으로 나타나는데요. 사백삼십 년 정도면요, 이거는 그냥, 그냥 노예 생활로 다 굳어진 그들의 삶입니다. 그냥 그것이 그들의 삶이에요. 아침에 눈 뜨면 가서 그 피라미드의 바닥에 그 흙들을 갖다 나르고요. 피곤해서 오면 자고, 정말 그들이 살아가는 게 눈 뜨면 일하고 눈 감으면 자야 되는 삶이 없는 노예 생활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누가 과연 그 백성들을 그곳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자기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있었던 그 그냥 삶을, 아, 이것이 우리 잘못된 것이다.
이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라는 말을 누가 과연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요, 그 고역자로 인하여서 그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 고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여 내실 때 그 애굽의 큰 바다를 만났습니다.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흙먼지를 일으키면서 기병들이 당시에 최강의 그 전차부대죠. 이스라엘 백성들 이백만의 그 사람들 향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앞에는 시퍼런 바다가 그들을 삼킬 듯이 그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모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지팡이를 들고 그냥 가만 서 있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바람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백성들이 걸어갈 수 있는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게 되죠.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이 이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 같이 사르나이다. 주여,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서 엉키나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낫같이 잠겼나이다. 이 시인의 표현들은요, 정말 살아있는 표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실 때에 그의 콧김으로 물을 쌓이게 하시고요, 파도가 언덕같이 이르게 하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켜있게 하셨다가 하나님께서 바람을 또 일으키셔서 그들을 덮쳤을 때에요, 그 거센 물에 낫같이 다 잠겼다. 하나님께서 그 온 우주에 그리고 이 모든 질서들을 다 다스리시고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더 메시지 성경에서 일 절에서 삼 절의 내용을 이렇게 쉬운 말로 번역을 했어요. 하나님이 안전한 피난처로 우리가 어려울 때 즉시 도우시리니 죽음의 절벽 끝에서도 두려움이 없고 폭풍과 지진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으며 포효하며 달려드는 대양 앞에서도 산이 흔들리는 진동 속에서도 굳건히 맞서게 하신다.
여러분, 지진계의 바늘이 흔들리는 시간입니다. 마치 주전자에서 차가 흘러넘치듯이 용암이 부글부글거리고 끓어서 대양으로 다 넘쳐 흐른다 할지라도 주님은 이 모든 것에 창조주시라는 거죠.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시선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삶의 문제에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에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 절에서 칠 절의 내용을 보면 이 국가적 재난의 어떤 모습인데요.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지조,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일 절에서는요, 우리의 피난처의 근원으로 하나님 자신이 표현이 됐는데요. 이제 이 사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성, 그분의 캐슬, 그분의 성읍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성은 안전해요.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되는 거룩한 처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은요, 요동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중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진주성이 있기 때문에 진주 사람들은 김시민 장군의 상을 보고 그 임진왜란 또 정유재란을 만났을 때에 정말 소수의 그 사람들이 단결하여서 그 성을 지켜내었던 그 역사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 김시민 장군의 그 명성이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이 사람들이, 일본인들이 패배를 모르고 이 부산 진성에 들어오고 거기를 이렇게 한 이후에 한양까지 갔는데 불과 보름밖에 안 걸렸습니다. 거의 파죽지세로 다 갔다는 말이죠. 저항군이 없었고요. 탄금대에서 그 기마부대도 다 이렇게 격퇴시켰고 거의 뭐 그대로 이렇게 가니까 선조가 도망을 갈 정도였는데 곡창지대인 전라도를 가려고 진주성을 오게 되는데 김시민 장군이 있는 결사항전을 하고 그곳에서 민간 군관민이 다 합쳐가지고 의병들이 그렇게 했을 때요. 김시민 장군이 저기 있으면 우리가 저 성을 정복을 할 수 없구나. 그들이 김시민의 이름을 들을 때 벌벌 떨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물며 정말 결사항전하고 가족과 나라를 지키려고 했던 의병들과 그 백성들이 있고 장군이 있었어도 그 일본군들이 벌벌 떨면서 그렇게 다 퇴각하고 말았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성중에 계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정과 그들의 삶의 일터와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때에 누가 과연 그 성을 요동케 하겠는가?
우리 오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예. 문나라가 떠들고 왕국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지켜주신다는 말씀이죠. 이제 팔 절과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십일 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와서 다 보라는 것입니다. 이런 시적인 초대가 본시편의 마지막을 이루고 있어요. 그 앞에 있었던 그 자연 만물이 다 붕괴되는 상황에 산들이 요동하고 물결이 요동쳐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사람 흔들림이 없다 했고, 정말 무백성들 문나라가 떠들고 왕국이 흔들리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시며 땅이 다 녹아내리는 그 상황 속에서 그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 여호와의 행적을 너희가 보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너무나 민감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 스마트폰이 생기고 카톡이 있고 이러면서요, 이 뭔가 이렇게 조급함과 빨리 모든 것을 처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맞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이야기해요. 너희 모든 것을 다 멈추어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 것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가 무엇입니까? 무슨 사건과 어려움이 생겼을 때 감정의 격동이 우리의 마음을 휘감을 때요, 우리는 누군가를 만나서 하소연하고 싶어하고 뭔가 법적인 조치를 취하고 싶어하고 뭔가 빨리 의사를 찾아서 이 모든 것에 대한 바른 진단과 빠른 처방을 원하고 수술을 혹은 시술을 하기를 원하고요. 우리의 마음은 요동하고 꿈틀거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행적을 보라 이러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
우리가 조용히 두 손을 모으는 그 순간, 세상에 대해서 눈을 감아버리는 그 순간요, 하나님께서 눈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 우리가 처한 상황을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귀를 지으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호소하는 소리를 다 듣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분이 우리의 피난처고 우리의 힘이시다. 시편 사십육 편은 일 절에서 그렇게 시작했고 마지막 절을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야곱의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로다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좀 가만히 있어라. 잠잠하라. 내가 하나님 됨을 볼지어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요동치는 갈릴리 호수에 제자들이 그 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풍랑이 일었어요. 이 풍랑은요, 그들의 배를 전복시킬 만큼의 큰 풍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정말 물건을 다 던지기도 하고 죽기 살기로 그 힘써 노를 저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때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께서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 한마디 하십니다. 그렇게 그 배를 뒤집을 듯이 요동치던 파도가 순식간에 잠잠해졌어요. 그 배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이 예수님을 배웠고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잠잠케 하시고, 그들이 한 것은 단 하나밖에 없었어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고 예수님 깨어나십시오. 이거 하나밖에 한 것이 없었는데 주님이 일어나시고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모든 것이 다 잠잠해졌어요. 우리 이 밤 정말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행하시고 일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에 경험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